온라인 예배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예삐와 케이가 알려줄게 모여라.
단정하게 옷 입어요. 잠옷은 넣어놔.
바른 자세 좋아요 good. 너 일어나 빨리.
띠링띠링 문자 와요. 알림음은 꺼놔요.
꺼놔. 조용 조용 말씀 집중 딴짓은 멈춰요.
멈춰.
기억해요 어디서나 함께하는 하나님. 아멘. 예삐와 케이와 함께해요 온라인 예배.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참 좋은 강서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거룩한 주일이 돌아왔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친구들, 내일 보내면 보름달이 예쁘게 뜨는 추석이에요. 우리 친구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하고 건강한 추석 보내세요. 그리고 보름달에 소원 비는 대신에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친구들이 다 됩시다. 드리고 싶어요 찬양 부르며 오늘 구월 십구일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두 손 모으고 큰 소리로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자, 오늘은 우리 예쁜 이재인 어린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잘 살았어요. 내일도 좀, 좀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가 잘못한 것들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큐티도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기도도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지, 음, 키가 쑥쑥 자란 것 같이 지혜가 쑥쑥 자게 해주시고, 음, 피난데도 날, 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 큐티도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날마다 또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학교 친구들, 목사님, 그 다음 언니 오빠들, 그 다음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큰아빠랑 그 다음 한국 할머니, 한국 할아버지도 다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내일은 좀 더 잘 놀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미리 준비해 두었던 헌금을 헌금송에 맞추어서 하나님께 예쁘게 드립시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두 손 모아 정성껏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기쁨으로 드린 이 헌금이 이웃을 기쁘게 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잘 사용되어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으로 꼭 끌어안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우리 이엘이 전도사님께서 귀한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네, 좋아요. 오늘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만나러 가볼 거예요. 그럼 하나님 말씀 만나러 다 함께 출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참 좋아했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까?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잘 들어야겠다. 나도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야지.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 모두 집을 지을 곳을 찾고 있었어요. 첫 번째 사람이 집 짓기 좋은 땅을 찾았어요. 바로 단단한 반석이었어요. 반석은 넓고 튼튼한 돌이에요. 음, 이 땅은 돌로 되어 있어서 집을 지으면 튼튼하고 끄떡없겠어. 하지만 울퉁불퉁한 돌을 깎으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이 들 텐데. 음. 그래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게 좋겠어. 첫 번째 사람은 땀을 뻘뻘 흘리며 돌을 다듬었어요. 울퉁불퉁 튀어나온 단단한 돌들이 평평해질 때까지 열심히 다듬었어요. 짜잔! 첫 번째 사람이 튼튼한 반석 위에 멋진 집을 완성했어요. 두리번 두리번 두 번째 사람도 땅을 찾았어요. 드디어 두 번째 사람도 마음에 드는 땅을 발견했어요. 그곳은 모래로 덮인 땅이었어요. 여기가 좋겠군. 딱딱한 반석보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훨씬 더 쉬울 거야. 모래가 부드러워서 땅도 잘 팔 수 있겠군. 짜잔! 두 번째 사람의 집이 완성되었어요. 부드러운 모래 위에 지으니까 집이 금방 완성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가 계속 내렸어요. 물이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쌩쌩 거센 바람도 불었어요. 두 사람이 지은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 없었어요. 튼튼한 반석이 집을 안전하게 받쳐주었기 때문이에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첫 번째 사람이 말했어요. 정말 다행이야. 반석 위에 집을 지었더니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없는걸. 바위를 다듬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반석 위에 집을 짓길 정말 잘했어. 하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많이 오고 물이 차오르자 힘없이 내려앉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거세게 불자 기우뚱 기우뚱 흔들렸어요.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와르르 무너져버리고 말았어요. 모래 위에 집을 지었던 두 번째 사람은 울면서 말했어요. 엉엉, 내가 어리석었어. 집을 지을 때 힘들게 튼튼한 반석 위에 지었어야 했는데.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 중에 두 사람 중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이 입을 모아 대답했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희들 말이 맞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란다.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원하세요. 토닥토닥 서로 사랑해요. 아멘, 아멘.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살아가면 어려운 일을 만나도 이겨낼 수 있어요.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튼튼하게 해준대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이겨낼 수 있대요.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친구가 되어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전도사님 따라해 볼게요.
우리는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넓고 단단한 돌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래요. 우리 친구들 모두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귀여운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반별 페이스톡으로 우리 선생님들이랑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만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추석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땅속에 묻힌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땅속에 묻힌 Yo, come on, yo. 친구 따라갔던 교회 억지로 다닌 게 삼 년 마지못해 갔던 수련회 거기서 주님을 만났네. 주님의 사람이 되기로 작정, 모든 예배 모두 참석, 악보 악기 기도 방석까지 모두 정리 완료. 은혜 받기 준비 완료. 성령 충만으로 Let's go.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땅속에 묻힌